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학개론 이종호 티비 채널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학개론 강의하는 유튜버 이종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공법 이상곤인데요. 인스타 인플루언서
아, 인플루언서.
Influencer.
부동산 공법 이상곤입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
어, 요즘 내가 영향력이 있습니다.
예.
인플루언서.
<laughs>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랑 얘기해 볼 주제는 이제 시험도 얼마 안 남았는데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음.
어떤 고민을 하시냐면, 에, 동차로 끌고 가야 되느냐, 아니면 이 차를 포기하고 일 차만 해야 되냐, 이 갈림길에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저희가 바-, 방향, 길을 좀 알려드려야 되겠죠.
맞아요. 맨날 물어봐요. 매주마다. 그렇죠.
음.
일 차냐 아니면 일, 이 차 같이 가는 동차냐, 이것이 문제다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음. 아마 이제 이 질문을 하시게 되는 가장 큰 계기?
그렇죠.
예, 계기 아니면 원인은 모의고사 점수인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중에 일 차가 안 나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예.
일 차 본 점수가 안 나오니까 이 차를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일단 모의고사 점수는 이제 한 번의 모의고사 점수로 판단하기에는 너무 표본이 적지 않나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삼, 사, 오, 육은 됐고 제가 봤을 때는 칠, 팔 정도의 평균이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칠, 팔. 음.
삼, 사, 오는 너무 그 쉬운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로 이, 이 차를 포기하고 뭐하고는 아닌 것 같고, 칠, 팔월 달 정도의 모의고사를 가지고 두 개를 평균을 내서 그게 이제 저는 어, 종호쌤은 보수적으로 오십 점 얘기하더라고요.
음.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일 차가 지금 사십 점대가 나온다면 굳이 이 차를 포기하는 건 좀 안 맞지 않을까.
음. 그리고 실제로 뭐 이렇게 생애 최고 점수가 시험장에서 나오시는 분들도 꽤, 꽤 많이 있습니다.
맞아요. 음.
우리 저기 영상에도, 다른 영상에도 있는데 올라, 올라가나요?
음. 음, 맞아요.
그, 그분 같은 경우는 정말 시험에서 한 번도 안 넘었대요. 육십 점이 전 과목 다.
그쵸.
전 과목 다 육십 점이 한 번도 안 넘다가 실제 시험에서는 물론 이제 저기 육십 점대 초반 점수를 합격하시긴 하셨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사례도 얼마든지 있으니까 뭐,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일 차만 해야 되나 동차를 같이 해야 되나의 고민은 사실은 오, 유월 달 아니면 칠, 팔월 달 정도에 끝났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예, 지금까지 끌고 오셨다면 웬만하면 정말 웬만하면, 웬만하면 가야 가는 게 맞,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가야 맞지. 가는 게 맞지. 그러니까 만약에 저번에 영상 찍었듯이 그 칠월 달에 와서 공부를 처음 합니다.
음. 음.
이런 경우는 논할 여지가 없어요.
아, 맞아요. 예.
당연히 일 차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공법에 서브만 해주는 건데, 만약에 작년 십일월 아니 올해는 일월 이부터 뭐 쭉 공부를 했다. 근데 지금 와서 뭐 일 차 점수가 뭐 사십칠 점 뭐 갑자기 나왔다. 그동안 계속 오십몇 점 나오다가 그렇다고 이 차를 놓는다.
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사실은 컨디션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점수들이 꽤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날 시험 치면 정말 사십 점대인 분들이 컨디션 좋을 때 치면 정말 육십 점대 후반 칠십 점대까지 나오는 경우도 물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리듬이라는 거, 우리가 흔히 뭐 바이오 리듬이라고도 하고, 아니면 그 시험 당일날 컨디션이 좌우하는 부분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이쯤 되면 이런 고민을 하실 때는 안, 지금 시기 좀 지났다.
음. 음.
아, 시기 좀 지났다. 그리고 음,
다만 그거 어떨까? 영 고민되고 일 차가 불안하시면 모든 수업은 다 들으세요.
음, 음,
다 월화수목금토 들으시고 남는 여유 시간에 일 차에 좀 더 시간을 할애한다.
음.
그쵸?
그렇죠.
괜찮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요?
예.
그게 맞을 것 같아.
아무튼 뭐 이렇게 고민을 하셔야 될 시기는 어떤 시기적으로 좀 지났으니까, 아, 참 이게 자신 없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일 차만 할까 하는 고민보다는 예, 많이 많이 올라와요.
음, 맞아요. 근데 질문 되게 많이 올라와요, 이런 질문. 우리 메가랜드 질문 게시판에도 오늘도 아침에 뭐 여섯 개, 일곱 개 올라왔더라고 보니까. 근데 그 안에서 뭐 두세 개는 이런 질문이에요.
예, 맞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어, 촬영하러 오면서 아, 이게 꼭 해줘야 돼, 얘기를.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일월부터 이렇게 적어도 공부하신 분들이 현재 와서 일 차가 너무 안 나온다고 결론만 말해서 이 차를 지금 포기하면 너무 아까워요.
예, 예. 음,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지만 다 수업을 소화하지만 일 차에 좀 공부를 집중해서 자습을 할 때는 한다.
음.
어떤 이런 집중으로 가시면서 가시는 게, 어, 가장 효율적인 방법 아닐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마무리하는 좋은 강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그 메가랜드에서도 뭐 쪽집게 백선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 이론 총정리 특강이라든지, 예, 정말 마, 마무리하는 프로그램을 잘 소화하시면 어, 검, 이제 동차 기준으로 하셔도 점수를 상승시킬 수 있는 앞으로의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사실은 시월 달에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렇죠. 이런 총정리, 뭐 동형 모의고사. 음. 음.
시월 달에 하루는 정말 우리 일월 달, 이월 달에 헛되이 보낸 두 달하고 맞먹을 만큼의 질적으로 우수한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기니까, 아, 정말 우리 시험 막판에는 개론 하루 만에 끝나고, 예, 공법 하루 만에 끝내고 이렇게 하는 날이 음, 잘 올라갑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음. 맞아요. 그럼 이십 점이 올라가요. 여러분 거짓말 아니라.
음.
막판에 구월, 시월에 대한 부분의 공부의 태도와 이에 대한 어떤 루틴만 잘 정리하시게 되면은 이십 점 올라가요.
음. 이 순간 견뎌내세요. 이 순간 이 정말 어, 정말 이게 견디기 힘든 시기잖아요.
그렇지. 잠깐이야. 그치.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포기거든.
그치.
그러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다고.
음.
그러니까 포기를 한다고 해서 그게 또 일 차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안 한다니까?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을 일 차만 했다. 아니면 일 차를 진작에 포기했다. 이런 분들은 뭐 선택 여지가 없는 건데, 지금까지 오신 분, 오신 분들은 가시죠.
그치. 왔는데. 만약에 이 차를 포기한다면 결국은 삼십삼 회예요.
음, 음.
결국은. 어? 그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게 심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위축돼 있어서 내가 지금 정말 마음이 약, 심리적으로 약해져 있을 때 그렇게 내린 결정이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으니까.
응. 그치. 그럼 이렇다니까요. 나, 나는 그래서 고민 안 했어.
음, 음.
근데 옆에 같이 이제 도모다치로 가-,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응?
아, 물귀신. 음.
어, 와가지고, 야, 나도 이 차 포기했는데 너 왜 그러고 있니? 하지 마. 같이 우리 내년에 이 차 하자.
이제
이런 물귀신들 멀리 하세요.
악의 축이에요, 악의 축.
아예 죽여야죠. 그리고 제발 좀 본인 포기한다고 옆 사람 꼬시지 말아요.
<laughs> 그래.
열심히, 정말 열심히 분과 초를 쪼개서 써야 되는 시간에 어, 막 자꾸 이런 고민하고 계신 분들 보면 너무 가슴 아파요.
음.
이게 이해를 못한다는 건 아닌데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렇지. 음.
그러니까 지금은 한 길로, 그다음에 표적을 잡고 직진하는 그런 식이에요.
음. 음. 막 옆에 막 해차, 해차라고 볼 데가 없어요, 지금.
보, 어, 보, 보, 보면, 안- 보면 안 되는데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음.
확 달려서 앞으로 가가지고 막 공부를 팍, 팍 이래가지고 막 정리되고 두 달 동안 이십 점 팍 올라가지고 사십오 점, 육십오 점 막 이러는 거예요.
아, 맞아요. 음. 즐거운 상상하시고 내 생애 최고의 점수가 시험장에서 나올 거라는 세- 그런 즐거운 상상으로 남은 기간 정말 한번 휘몰아치듯이 정말 기억에 남는 그런 두 달이 되게끔 어, 그렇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음. 음. 근데 그 정리합시다.
예.
일월 달부터 시작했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맞아요.
음.
근데 만약에 삼월 달부터 시작했다, 오월부터 시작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삼월부터 시작했다, 오월부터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한 유월, 칠월 말, 칠월 말 정도에 결정이 나지 않았겠나.
음.
이 차를 예, 포기하는 분들은 하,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끌고 왔다는 것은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이제 전반적인 공부 방향이라든지 그런 게 설정이 돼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미. 근데 안 났으면. 음.
그러면 밀어붙여서 가는 게 안 맞겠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차가 바락 점수라 나, 나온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면 정말
아, 그게, 음. 그러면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요.
아, 좀 편차가 커요. 예, 예, 예.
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영 나는 늦게 시작했고 점수 상황이 이렇고 이렇다고 해서 동-, 정답을 못 내리겠습니다 이러신 분들은 나나 종호쌤이나 뭐 메가랜드나 각종 뭐 인스타나 유튜브 있으니까 글을 좀 점수상을 올려주세요.
아, 질문글을 갖다가 좀 약간 스토리로 좀 올려주시면, 예.
질문글을 올려주세요. 어.
그러면 이제, 예, 그렇죠.
그럼 우리가 개별로 판단해 볼게요.
case by case인 경우는 많, 많아요, 사실은.
음.
어, 그러니까 그, 예, 그렇게 하긴 합니다만은 이제 우리가 전반적인 얘기를 드리자면 지금은 약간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시기가 맞고 약해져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걸 틈타서 포기해야 되는 마음이 여러분들한테 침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지금까지 끌고 오셨으면 마무리는 하시는 게, 마무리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 뭐라고 할 수가 없어. 음. 음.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걸 기본으로 하고 개인차가 다를 수 있으니까 본인은 영 고민스러우면 글을 남겨주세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럼 우리가 확인해보고 개별 사안별로 판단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사실 뭐 메가랜드에서 답변율, 그러니까 답변 반응 속도가 제일 빠른 두 사람이니까, 어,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답변도 퀄리티가 있습니다. 이게 그 두 줄짜리, 석 줄짜리 답변이 아니라, 아, 좀 이렇게 양, 예, 양질의 답변, 양질의 답변, 어, 어, 프로 답변러, <laughs> 프로, 이, 아, 인플루언서, <laughs> 프로, 프로 답변러들이니까 저희가 이제 상황을 좀 그래도 고, 고민이시라면 영상으로 해결 안 된다고 생각이 되시면 뭐 질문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답변을 드리면서 어, 저 개별적인 솔루션을 좀 제시해 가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죠.
그렇죠. 최선을 다해서, 성의를 다해서, 어. 인플루언서. <laughs> 그죠?
그러니까 전반적인, 어, 저희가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될 포지션은 일단은 지금까지 오셨으면 갔으면 좋겠다.
음, 맞아요.
어, 그게 음, 강의하는, 강의하는 하는 사람으로서의 바람이자 또 그렇게 되기를 또 간절히 또 소망하는 거죠, 사실은.
아, 당연하지, 그거야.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까지 왔는데.
네.
우리 강사들은요, 여러분들이 합격이 목표예요.
맞습니다.
다른 거 없어요.
음.
우리가 뭐 돈 벌려고 이거 하는 것 같지만 그것도 맞아요.
음. 합격을 목표로 그동안 달려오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으니까 꼭 동차 진짜 우리 정말 완성할 수 있는, 어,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바랍니다.
음, 여러분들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안녕. 음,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